네.
아들이.
어,
자, 우리 지금 팀이 더비 카운트.
어. 지금 7위.
7인데 우리 팀에 문제가 많지?
어, 어, 음, 어, 어.
문제가 많은데 나름 그래도 선방하고 있어. 우리의 주전 에이스 누가 있어?
주전 에이스 이승우랑 마리아노 디아즈랑 반더비크가 있지.
반더비크지. 지금 아주 유튜브에 화제가 되고 있어, 사실은.
아,
반더비크.
어,
우리 한번 올릴 때마다 한 적어도 한 80명, 80조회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아직까지 구독자까지는 연결이 안 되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반더비크, 그 다음에 마리아노 디아즈 관심 있다는 얘기지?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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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꾸준히 합시다.
네. 자,
이승우가 지난번에 부상당해가지고 잠깐 빠졌는 6일 결장했었는데, 오늘은 원포지션.
어, 오늘 나오지. LWF. 윙포워드.
윙포 대 얘가?
윙포워드로 한번 미쳐 날뛰면 좋겠고, 우리 팀을 위해서 미쳐 날뛰고, 우리 유튜브를 위해서 미쳐 날뛰면 좋겠습니다.
날개. 그렇지, 그렇지.
네. 자, 음, 어,
은근히 우리를 기다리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느낌은 들어.
어, 어.
신경 쓰지 말자고.
아, 오케이. 신경 쓰는 건 아빠 같긴 한데, 자, 내가 오늘 아침에 이거 해본다 했잖아. 그게 열심히 연습도 했는데, 그, 우리 경기장을 바꿨고, 그 다음에 그 배너 같은 게 있어.
열심히 했어?
이 보면 막 메시가 나오면 막 메시, 막 글을 써져 있고 응원해주잖아. 거기를 바꿨고, 우리 선수 이름으로. 뭐 그런 걸 많이 했어.
아, 그래.
어.
자, 야, 저, 롱패스.
자, 이승우, 크로스!
이승우 크로스. 아, 이승우 지금 크로스?
오, 어, 어,
이승우 크로스 잘 넣네. 이게, 이, 사우스 윙인가?
어, LWF.
어디, 윙에 있었다며? LW, left wing이네요.
그러네. 거기서 미쳐 날뛰고, 있고,
지금 바로 그 포지션에서 지금 아주, 멋진 크로스 하나 줬는데, 아, 지금 헤딩까지 연결됐어.
어, 활약을, 음, 어, 자, 그렇지, 나왔지?
자, 반더비크 나왔나?
쟨 무조건 나와.
오케이, 이승우가 다시 한번 찬스 만들어 주려나? 야, 이승우가, 자, 다시 크로스. 야, 이거 죽었어, 지금.
오, 뭐야? 저 이승우가 크로스 올렸고, 아니야, 6번이야.
야, 마리아노 아니었어, 지금?
자, 선수 이름은 모르지만, 어, 어, 주 포지션.
야, 지금 장난 아니었어. 이승우가 역시, 주 포지션에서 활약을 잘하네. 우리가 그 포워드가 부족해가지고 이승우를 한 몇 게임 포워드로 넣었는데, 패스는 좋았어, 그지?
그렇지. 어, 공, 어, 어, 그렇지.
직접 찬스에서는 좀, 그건 잘 못했지만,
직접 슛 때리기. 어, 어, 막 그, 골 결정력 그런 건 안 좋았어.
이승우 다시 튀어나왔었어, 이제 수비하려고.
그렇지.
오, 잘 뺏었어.
자, 저 아다마, 저기 그 37번 애가 아다마 트라오레, 아, 맞나? 아다마 트라오레인가?
37번 반더비크 아니야?
아니, 상대팀. 자, 이승우.
아, 상대 이승우 다시 한번 같은 크로스. 예, 지금 내가 마리아노한테 주고 다시 이승우 주고, 자, 반더비크가 지금 달라고 하는데 반더비크한테 이승우 크로스 줄까? 반더비크, 반더비크. 와, 죽인다. 오, 야, 누구야 지금?
나이스!
반더비크 아니야?
반더비크. 어,
야, 지금 골키퍼 맞고 튀어나온 걸 오, 야, 요거 각 나온다, 썸네일가.
어, 어, 어,
어? 야, 지금 이승우가 지금 세 번, 네 번째 지금 저 포지션에서, 와, 완전히 날카로운, 이야!
어, 어, 어. 야, 애가 크로스를 잘 올리네.
오, 야, 이거 진짜 그림이다, 그림.
어, 자, 어,
어? 이승우가 이런, 야, 이거, 야, 날카롭게 낮게.
오, 어, 오, 멋있게 잘 넣었어.
오, 반더비크, 우리의, 어?
어, 에이스?
에이스라고 할 수 있지, 이제?
어, 그렇지. 어, 자, 저 상대팀의 37번 아다마 트레오레라고 있는데, 제가 영입하기 딱 좋은 선수야.
마리아노하고, 응? 응? 응.
왜냐하면, 우리가 LWF는 이승우를 쓰잖아.
아, 그지.
그래가지고 LWF는 문제가 없는데, RWF야.
RWF가 문제.
얘. 얘가,
이거 뺏어오자. 어?
제가 유망주고 바르셀로나에 있었고,
어? 반더비크 다시 들어갔어. 너 이거 좀 패스도 이승우한테 준 거.
어,
야, 다시 크로스.
아!
아, 마리아노한테.
저런 걸 얼리 크로스라. 빨리 올리는 거. 자, 말하세요.
아.
네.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오케이.
지금 상대팀이 어디냐, 이거?
울버햄튼.
울버, 햄튼.
햄튼. 어, 자.
좋아, 좋아, 좋아. 자, 지금 아주 수비 밸런스 좋고.
그렇지. 어, 이승우.
다시 이승우한테. 이승우가 또 한번 찬스 만들어 주려나?
아이고.
아.
아, 괜찮아. 어,
아니, 지금 뭐, 아까 반더비크 그 골 하나로, 이번 게임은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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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주, 볼 게 많은.
음.
지금 좋아, 좋아, 좋아. 이승우 다시, 아.
아, 이게 스루 패스를 하면 안 될 것 같아. 어. 자, 저 아다마 트라오레라는 선수가,
아, 저기 주목하자 이거지, 오늘?
엄청 속도가 빠르고, 그 다음에 피지컬이 엄청 세.
그런 것 같아.
그래가, 그냥 다, 현재, 진짜 실제 축구에서는 그냥 다 밀어버려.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리고 또 시청자들한테 우리 그 화면이 상당히 커졌지?
어, 어.
아, 우리가 그 채팅창을 안 보이게 했습니다.
아, 아, 네.
<laughs> 신경 쓰지 마시고 들락날락 하셔도 됩니다.
만약에, 지금 한 분 들어올, 오, 타이트마크 이승우.
어?
이렇게 이승우가 엄청 잘한다는 뜻이고, 한번 패스로 한번 경기를, 주도해볼게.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승우 다시 치고 들어가나? 이승우 아니구나.
아, 이승우 아니야. 아이씨. 이 스루 패스를 하면 안 되는데, 계속 하고 싶어요, 저.
아, 해야 돼. 스루패스 필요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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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빠른 선수가 없어가지고, 어, 아, 오케이.
아예 안 하는 거야. 아, 그래도.
시, 어, 시도는 해볼 만하다.
상황에 따라서 필요한 건 또 해야지. 아예 안 한다. 어?
오케이.
또 나간 것 같은데? 아, 좋아, 좋아.
상대팀의 실수.
오케이.
우리한테 골을 먹혔으니까 멘탈이 나갈 수밖에 없어.
상대팀의 실수를 우리가 잘 이용해서.
어,
자, 지금 약간 밀리고 있는 것 같아.
아,
후반 들어가가지고.
어, 자, 괜찮아.
응? 아까 그 전반에, 한 서너 개의 그 이승우의 날카로운, 크로스가, 아주 인상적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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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반더비크가 지금 이승우한테 주고, 반더비크가 다시 받아서, 자, 이거 지금 마리아나, 아, 이승우가 지금 차고 들어가는데요?
이승우한테. 아,
자.
오케이. 괜찮았고.
마리아노가 오늘 조금 마리아노가, 그지?
마리아노, 마리아노. 어.
마리아노, 오케이, 마리아노 맞지? 마리아노,
마리아노도 초반에 그 이승우가 크로스 올리고 발리슛, 발리슛, 발리슛 한 게 있는데,
헤딩 하나, 발리슈 했었어. 자, 마리아노다. 마리아노 잡았습니다. 마리아노 잡고, 이승우한테 주고, 이승우가 다시 크로스 한번,
아, 괜찮아, 우리 거, 우리 거.
다시 한번, 이승우 잡고, 다시 마리아노한테 줬습니다.
빨리!
야, 마리아노! 아, 이거 좋았는데, 그죠?
아, 그 이승우가 조금 크로스라고 하긴,
반더비크하고, 그 다음에 마리아노였지?
그 이승우가 크로스라고, 크로스라고 하긴 애매하고, 약간, 패스를 했는데, 거기서 반더비크가 그 제동권을 이용해서,
그렇지. 그래서 이제 다리가 좀 높긴 높았어.
그렇지, 키를 이용해서, 음, 어, 아니, 아니, 우리 팀이 파울을 얻은 거야.
이번에 잘못하다가 경고 하나 받을 수도 있었어. 아까.
어, 아, 아까.
그지? 근데 이게 우리의 트라이앵글이라고 할 수 있는 이승우, 반더비크, 마리아노 디아즈.
마리아노 디아즈.
이거 아주 각이 나와, 사실. 그지?
어,
아, 이것도 좋았어. 패스 좋았어.
저렇게 공격을,
자, 다시 지금, 자, 반더비크 달라고 하는데,
우리 거, 어이, 뭐야, 왜, 아, 오케이. 자, 짜피, 어, 자, 얘도 꽤 빨라.
파울이 있었고,
디에고 조타라고, 포르투갈에 걔, 그 젊은 애가 있는데, 쟤도 엄청 빠르고.
야, 이거 키크타제. 조심하자, 조심, 조심. 어우, 천에.
어,
자, 이거 역공찬. 자, 이승우.
역습!
이승우한테 줘. 그렇지, 이승우. 이거 이승우 아니었나? 이승우 맞지, 그지?
이승 맞아.
이승우가 지금 마리아노, 7번 마리아노한테 줬는데,
아, 아, 슬패스를 하면 안 되는데, 너무 판단이 쓰레기여가지고, 판단을 못했을 것 같아.
다시, 아직 몰라. 이승우 다시 받고, 자, 패스 주면, 자, 이거 누가 이거 지금, 마리아노 아니고, 이거는 우리 모르는 사람인데, 야, 마리아노가 다시, 우와!
자, 마리아노.
누구냐, 7번 마리아노.
자, 저 6번 선수가 넣을 수 있었는데, 유튜브 각을 위해서 마리아노한테 준 거야.
야, 그 여유 있네, 쌤님.
그렇지. 어, 음, 패스.
봐봐. 이승우가 6번 주고, 여기에서, 이거 직접 쐈으면 안 될 수도 있었어.
어, 어, 근데 마리아노가,
마리아노가 역시 결정력에 있어서는, 역시 반더비크 마리아노.
어, 어,
이승우도 약간 결정력 부족한데.
그렇지.
좋았어.
근데 패스 그런 게 좋으니까 이승우는.
그렇지.
자, 세레머니 하는 모습도.
이승우를 이제 어떻게 써먹어야 될지를 우리가, 알아냈어.
어, 크로스. 그렇게 쓰면 되고. 자, 이제 거의 끝나가는 것 같은데.
좋아. 끝나갈 것 같아.
86분.
그 2대0.
음,
아주 지금, 우리 에이스가 반더비크, 그 다음에 이승우, 마리아노가 다 역할을 제각기 하고, 끝나면은 뭐, 이제, 자, 이거, 자, 역습 찬스인데, 마지막 역습 찬스가, 자, 마리아노가, 자, 마리아노 잡습니다.
어, 어, 이승우, 마리아노 디아즈. 어, 그렇지. 음. 자, 이런 건 쉽게 커트해야 돼.
마리아노 잡고 이승우한테 주고, 마리아노 들어가고 있어. 자, 여기서,
아, 이거 너무, 아, 뒤에 수비수가 대기하고 있었네.
예? 좀 빨랐어, 패스 타이밍이.
자, 음, 어,
아. 자, 2대0. 좋아, 좋아. 우리가 지금, 마리아노 나왔고, 마지막에 골 한 골 넣고, 저기 성재, 누구냐?
어, 음, 어, 배승재.
배승재도 있었고, 우리도 아직까지 우리가 이제,
배승재 선수님, 어, 어,
마라도나 감독 밑에, 그래도, 알만한 선수들 한 4명은 있는 거야, 그치?
어, 어, 음, 그러네. 오, 3위.
3위 게다가, 3위 올라와서, 요대, 이 분위기, 그제?
어, 어, 어.
타고 올라가면, 시즌 한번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 우승.
아, 이기는 건 너무하고, 챔피언스 리그까지 노려보자.
그래서, 저기, 자, 갑시다.
어, 오케이.
한 게임에 더 갑시다.
오, 리버풀.
리버풀하고, 아, 이 강팀 리버풀 여기 유명한 선수 많이 나오죠?
오, 협상이
우리 하나 무조건 받자.
아이, 스카우터고, 공격수를 추천해줬네. 어,
그래, 공격수 지금 사실 비어있어, 하나가 지금.
근데, 모르는 애여가지고, 좀 애매해. 울산 현대에서 뛰네.
아는 사람 있겠다, 그지?
어, 어, 어.
로바토? 로바토였는 것 같은데? 이름 들어본 것도 같아. 현대네, 현대.
나이가 엄청 어리시네. 어, 그럴까?
잡아놓을까? 아, 잡아놔. 일단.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냥,
그대로, 원대로, 응?
아, 연봉이
좀 더 올려줘.
한 이 정도.
그래. 너무 많이 썼나?
어, 아껴야 돼. 자, 그리고 우리 팀에서도 누굴 가져가려 하는 것 같은데, 이 골키퍼를 많이 가져가려는 것 같아.
아, 이 골키퍼 우리 이거 되게 지금, 수비수가 좀 약해서 골키퍼가 비면은 쉽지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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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안 돼. 어, 어, 음,
뺏기면 안 돼. 어? 자, 한 게임만 더 하고, 자, 지금 마리아노하고 반더비크가 한 골씩 넣어서, 한 골만 더 한번.
어, 어, 한번, 어,
이승우도 한번 한 골 정도.
한번 이승우리
아니. 지금 원 포지션이 훨씬 나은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아, 오케이.
그지?
어. 자, 리버풀이랑 더비 카운트의 매치.
응.
아마도 여기서 이제 배너가 나올 거야.
응.
이승우라고.
아?
아마도.
아마도 이승우의 한 골이 나온다고?
아니, 아니, 그 내가, 그 종이 이름에 내가 이승우라 썼어.
배너가 나온다고? 오. 어.
그래가지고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PS4에서도 그게 가능하더라.
오. 간중이 갖고 있는 거?
어, 그 다음에 그게 가능하더라.
팬카드 얘기하는 거?
PS4에서. 그 배너.
어.
아니, 아니, 그 뭐였지?
어. 장갑판?
어, 아니, 전광판이래.
어.
그 패치가 가능하더라.
어. 그래?
어, 이승우.
아, 이승우 나왔다. 자.
자.
저기 이제 서 있는 선수들이 다 유명한 선수들로 바뀔 거야, 월드 클래스로.
어, 월드 클래스. 어, 자, 리버풀에는 세계 최강의 수비수.
자, 우리의 골키퍼. 누구?
반더, 아니, 뭘, 반더비크. 그,
수비수가 있다고?
어, 아니, 그, 반데이크라고, 아, 네덜란드인데, 그, 지금 엄청 그냥 역대 최고의 수비수라고, 그게 지금 유명해.
아, 어, 어, 그래.
어, 어, 그니까, 과연 우리가 걔를 뚫을 수 있을지.
수비수인데 그렇게, 알려져 있어? 자, 반더비크 다시 나왔고,
자, 같은 네덜란드인.
이야, 지금 리버풀이 좀 키가 크다.
그렇지. 그 다음에 아마도 리버풀 센터백들이
그지? 자, 이승우가 반더비크한테 주고 아니, 예, 마리아노한테 주고 이승우 다시 받아가지고 지금 반더비크 달라고 하는데 직접 쐈어. 오.
수비수가 없어서 한번 직접 해봤어.
아니야, 반더비크가 지금 달라고 했었는데, 아까. 센터에서.
그러니까. 자, 다시 한번. 아놀드.
그걸 튕겨 나왔을 때 반더비크가 한번 노려볼만 했었는데.
어.
자, 이승우, 빨라, 빨라.
자, 이승우.
이승우 빨라, 빨라.
자, 이승우.
자, 마리아노한테 줄까?
아, 이게 저 뭐지?
아.
반다이크 말고 조엘 마티프라는 선수인데 쟤도 엄청 막 그 피지컬이 엄청 세. 어,
그래서 지금 이승우가 완전히,
완전 그냥 꽁꽁 맸지? 헤맸지?
그렇지.
이게 자, 선수 설명도 하면서, 선수 설명도 하면서 할게요.
속도 차이도 나고. 이거 조심해야 되겠다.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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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반더비크가 이승우한테 다시 이승우 치고 들어간가?
자, 다시 한번,
여기에서 마리아노가 기다리고 있는데, 야, 이거 지금 빼주고 잘했어, 잘했어. 자, 반더비크.
아이, 어, 자, 다시 한번 이승우.
아, 직접 썼는데, 이제 다시 반더비크. 자, 이승우가, 아, 지금 마리아노 달라고 하는데, 자, 치고 들어갔습니다. 아, 다시 이승우, 아.
아, 자, 선수 설명 좀 하면서 갈게요. 리버풀 전술 설명도.
리버풀,
자, 여기서 리버풀 전술이 두 명의 수비수 풀백 알죠? 풀백이 알렉산더 아놀드랑 로버트슨이라고 아주 젊은 선수 두 선수인데 얘네가 공격에 나가.
오, 오,
지금도 여기 로버트슨이 그래, 그 이유가 왜냐하면 믿을 만한 수비수가 있었어.
오, 많이, 많이 올라왔네. 그지? 아, 반대, 아까 얘기한.
반다이크라고. 어,
야, 이승우 치고, 아.
아, 오, 반더비크, 반더비크.
자, 다시 반대, 아, 반대가 아니고, 반더비크가.
반다이크는, 아래 다른.
자, 다시, 아, 다시. 반더비크 잡았어. 마리아노.
자, 다시 한번.
자, 이승우인가요?
아, 아, 어, 잠깐만, 설마 또 부상이야?
아, 그 자리, 그지? 이승우 완전히 자리 잘 잡았네. 야, 근데 또 부상인가? 이 아주 지난번에 6일 결장했는데, 이승우 다시 잡고, 자, 한번 날카로운, 아, 이거는 좀 띄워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었다.
아, 아니야, 아니야. 어, 아, 어, 이승우가 또 부상당하면 너무 중요한 경기에만 빠져가지고, 이승우도 좀 슬플 거야, 그러면.
예. 아, 아, 그렇지.
나도 맨시티 상대로 한번 뛰어보고 싶은데.
자, 반더비크가, 자, 마리아노 주고, 자, 이승우한테, 자, 마리아노 치고 들어가야지, 빨리.
어, 자, 마리아노 디아. 오!
자, 마리아노 달라고 하네. 계속 들어가고 있어. 자, 그렇지. 좋은 찬스인데, 여기에서, 자, 이거 누구한테 준 거야? 보스한테. 자, 반더비크 다시, 아.
어, 아. 자, 리버풀이 또, 오, 다시 한번.
좋아, 좋아. 마리아노 잡고, 이승우, 자, 반더비크 달라는데, 자, 이거는 좀 길었다.
어, 아, 괜찮아. 박진감이 넘쳐. 어, 어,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지금, 리버풀 상대로, 강호의 리버풀 상대로, 야, 지금, 야, 이거는 완전 끌렸다, 야.
어,
오!
오! 뭐야?
<laughs> 유명하네, 메인.
마네, 마네, 마네.
마네, 10번.
사디오 마네라고, 그, 어디, 세네갈. 어, 어,
세네갈이야. 야, 리버풀에 10번 주전을 찼어?
그렇지.
세네갈, 오, 죽이는데?
세네갈이고, 리버풀이 또, 그, 윙이 엄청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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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살라라고, 이집트 킹. 어, 아유, 이거 뺏겼네.
야야야야, 다시. 아, 야.
얘 또 위험해요.
조심하자.
피르미노.
자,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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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어, 걷어내는 게 좋을 것 같아. 이제 끝내는 게, 자,
그렇지. 아, 전반 무사히. 지금, 그래도 골 실점 안 하는 게 다행이다.
어, 어, 그렇지.
어?
오, 이승우.
이승우가.
어, 자, 다시 한번.
자, 좀, 지난주 경기에서 보여준 날카로운 센터링 한 몇 개만 보여주면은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수비수, 리버풀의 수비수가 너무 강해가지고, 어,
어, 어, 어, 어, 너무 커. 아, 이게 나왔네. 자, 그, 전반전에서는,
자, 반더비크, 자, 아, 뺐었어, 걔?
아이고. 자, 전반전에 리버풀이, 에이스가 안 나왔어.
안 나왔었어.
어,
오,
자, 오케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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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자, 갑시다. 마리아노가 지금 보스한테 잘 빼줬는데, 다시 반더비크인가요?
보스,
반더비크가 다시 보스한테, 아, 야, 야, 좋다, 좋다. 아, 역시 리버풀 수비가 장난 아니다, 그지?
단단하지. 풀백까지 세 개,
오, 야, 이거 봐, 지금, 어?
풀백, 리버풀이 풀백이다. 그런 평도 많아, 엄청. 그렇기 때문에, 많이 힘들지?
그치? 자, 마리아노.
어,
자, 반더비크가 마리아노인가요?
에,
자, 반더비크 치고 들어가고 이승우가 지금 가져갔는데, 자, 여기에서 과연. 와, 반더비크.
아, 저 골키퍼도 브라질 최고의 골키퍼예요.
아. 야, 그러네.
예.
야, 지금 저기 반더비크 존이었는데, 저기. 반더비크 area였는데, 이거, 여기에서.
그렇지.
아.
자, 이 세 명이 또 패스를 만들면서, 어우,
그렇지. 그렇지. 아, 이 날카로운, 어?
어. 자, 수비수를 뚫었다는 것도 아주 엄청나죠.
또, 괜찮아, 괜찮아.
예.
그지? 자, 지금 반더비크네요. 반더비크가 코너킥을 올리고, 자, 누구야?
자, 크로스 올립니다. 아유, 이승우, 아니구나.
아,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자, 리버풀이, 마라도나.
손 맞고 나갔나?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자, 리버풀이 그 풀백을 한 명 빼고 고메즈라는 얘를 넣었는데, 걔가 수비적이야.
고메죠.
그렇기 때문에, 수비적으로 나올 것 같아. 어,
자, 이때 공격을 한번 찬스를 잘 잡아가지고, 한 골만 넣으면은, 승리할 가능성도 있어.
어, 근데 리버풀은, 어, 그렇지.
이제 지금, 좋아, 좋아.
어,
자, 여기 누구야? 아, 마리아노야, 마리아노. 야, 이 마리아노 완전 찬스인데?
오! 자, 리버풀이 좀 FA컵에서 탈락된 경향이 많아.
오호, 야. 지금 수비적으로 나왔는데, 요 찬스를 지금, 오, 공격에서 지금, 오, 마리아노가, 오, 놓치지 않네.
어, 어, 오, 어, 어, 오, 그렇지. 안 놓쳐야지.
아, 이게 슈퍼스타는 역시, 어?
어, 어, 그렇지.
찬스 상황에서 안 놓치는 게요. 어?
아니, 근데, 마리아노가 레알 마드리드에서 실패한 선수야.
안심하고 볼 수가 있어.
어, 귀여워.
아, 근데 우리가 잘 가지고 와서, 지금 우리의 주전으로 거의 원탑이라고 봐야 돼, 지금 사실.
어, 어. 자, 이렇게 되면, 어, 리버풀 선수들도 오지 않을까, 우리 팀에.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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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7번.
그런 기대도 아주 조금 해보면서.
성분 나서? <laughs> 이기면, 그지?
자, 반다이크 그런 선수는 못 데려오지만.
이번에 이기면. 자, 지금, 자, 반더비크가 지금 다시, 오, 야, 지금 좋았어. 아, 야, 지금 이승우한테 가는 것 같은데?
어,
이승우한테 가고, 지금 다시 마리안, 아, 길었다.
아, 어, 어, 괜찮아.
길었어, 길었어. 이거는,
지금 보니까 리버풀이 포메를 바꾼 것 같아, 공격적으로.
오, 야, 지금 수비도 좋았어.
어, 지금, 아니구나, 자, 이승우가,
다시 이승우. 이승우한테 가고, 아, 지금, 자, 누가 이거, 아, 야, 이거 파울, 파울, 파울.
아, 어. 자, 리버풀에 나이 든 선수가 꽤 있어. 랄라나라고 걔도 미드필더인데, 우리가 미드필더도 좀 부족하잖아. 그러니까 데려오는 것도 어떨까?
그치.
자, 풀백을 또 뺐어요.
이렇게 자꾸 공격적으로 나오겠다는 얘기지, 지금.
자, 살라.
살라, 아, 조심하자, 조심하자, 조심하자.
이집트.
아, 이거 들어갔다.
아, 오!
와. 우리 좀 행운이 좀 따르는데?
어, 따를 수밖에 없지.
어?
어. 자, 리버풀을 제가 좋아하긴 하는데, 어, 좀 그런 마음도 있어.
아, 아, 뭐, 아,
탈락되면 안 돼. 탈락되기, 내가 좀 탈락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
이승우.
어, 아니, 오케이.
탈락하는 게 무슨 말이야. 반더비크가 다시 마리오한테, 아, 이승우한테 주고, 야, 좋은 찬스 때. 이승우 직접? 직접? 아.
아, 이거 아, 마리아노가, 아니, 마리아노래.
아. 아. 야, 이거 조심하자. 이거 역공.
괜찮아.
조심해야 돼, 지금. 좋아, 좋아. 자, 다시 반더비크 앞에 있어. 자, 이승우 주나?
어.
이승우 받고, 지금 마리아노가 계속 지금 볼 달라고 하고 있고, 좋아!
아, 이거지.
야, 지금 멋있었다.
어, 어,
야, 지금, 어떻게 거기서 헤딩으로. 야, 이거 한번 직접!
아,
약하다.
어, 어.
그지?
근데, 어, 난 근데 이승우가 좀 그랬으면 좋았어.
볼 세기가 약하다. 쟤는 역시,
아니야, 이거, 됐어, 됐어.
오, 없어? 좋아, 좋아.
아, 어우, 야.
야, 조심해.
어,
지금은 이제 수비적으로 나와야 될 타이밍이야.
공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했네, 이제.
자. 반더비크가, 자, 수비 하나 해주라.
자,
반더비크, 괜찮아, 괜찮아.
어,
야, 중간, 중간, 중간. 오, 좋아.
오.
큰일 날 뻔했다, 야, 지금.
자, 리버풀이 좀, 어, 음, 아이.
자, 이제 마지막 차, 이거, 이겼어. 야, 손에 땀을 주는. 와, 이게 운다, 야. 아닌가?
아니, 근데 얘네는 울어도 상관없는 게, 챔피언스 리그도 있고, 리그 우승도 도전해볼 만하지.
야, 오늘 마리아노가 결정적인 우리 팀의 에이스로서, 쟤 원래 셀리모니야?
어, 어, 어. 아이, 몰라, 쟨.
맞아?
어. 자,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리버풀이 탈락돼서 좀 아픈 마음도 있긴 한데, 탈락됐잖아.
탈락됐어? 아, 지금 저기구나. 컵이구나.
어, 어, 어.
잉글랜드 컵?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자, 오늘은 그러면은 두 경기 다 연속으로 이겼다는 거를 알려드리면서 우리의 그 팀의 트라이앵글 이승우, 반더비크, 그 다음에 마리아노로 이어지는 이 공격진.
음, 네, 어, 네, 네, 어, 마리아노 디아. 네. 다음 경기는 좀 수월하네. 어,
아, 좋았어, 좋았어. 자, 앞으로 우리 사실 망했나 싶었는데, 야, 우리 지금 연봉 예산도 계속 올라가고 있어, 지금.
어, 그렇지. 그러네.
왜 그러지? 돈을 벌고 있다는 얘긴데?
그게, 잠만.
아, 뭐, 잉글랜드 컵에서 한 게임 이기면 뭔가 상금이 있나?
내가 보여줄 게 있어. 여기 클럽 재정에서 중계권료가,
아, 게임 할 때마다 들어오는 거잖아, 지금.
스폰서 수입도 있고, 팬클럽의 수입, 상품 수입, 어, 입장권 수입이 꽤 그 리버풀이랑 싸워서 한 달달한 것 같아.
그치? 팬클럽이 저 구독자 수익인 것 같은데. 아, 역시 강호하고 싸워야지 돈도 버네.
음, 어,
그지? 아, 오늘 아빠랑 함께하는,
아이고, 어. 자, 일단, 울산 현대에서 그 오퍼가 온 선수는 결렬이 됐어.
PS. 왔어?
안 올 거야.
열렬했어. 자식이 아까 많이 줬는데 돈?
그러면 네.
많이 줬는데, 찼어?
어?
걷어찼어? 걷어찼단 얘기야?
걷어찬 거야.
그래?
어, 자, 라바토,
라바토 얘기하는 거지? 아까 울산에서, 현대에서.
어, 어, 얘 데려오면 좋을 것 같기도 한데.
한번 해봐, 해봐, 해봐.
아, 오케이. 근데, 어,
한번 오프 한번 하고, 오늘 돈도 많이 들어왔으니까, 연봉 예산. 그지? 다 써도 돼, 그냥.
아니, 얘 비싸.
비싸? 안 되겠다, 그럼.
아, 자, 딴 게 있나?
자, 그러면, 하나 정도, 그지?
얘 계산은 LWF는 영입할 필요 없고.
이 정도?
딱히, 얘 누구야? 아, 예.
존스.
미나미노도 있어. 일본인 선수.
미노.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끝내는 걸로 하고, 자, 우리 가급적이면 매일 두 게임씩 정도씩 할 테니까요.
여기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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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하면서 우리 아들이 종료.
아, 예. 구독 부탁드려요.
<laughs> 빠이빠이.
네.